네, 이제 본격적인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얘기 들으면 좀 혹하실 것 같아요. 세 가지만 알면 대학 갑니다.
세 가지. 세 가지 뭔가요?
그냥 알려드리면 좀 <laughs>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 저는 단언컨대 딱 이 세 축을 기준으로 간다고 봅니다. 여기다 제가 그림 직접 그린 걸 하나 띄워드릴 텐데 세 영역입니다. 상상을 하셔야 돼요.
네.
세 영역이 있는 풍선이에요. 한 부분은 뭐냐면, 맞았습니다.
내신.
이거 아래쪽 건데 <laughs> 내신입니다.
<laughs>
비교 내신이라고 하는 게 정확할 텐데요. 학교 내에서 나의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가에 대한 상대적 위치를 기준으로 하는 내신이 한 영역이 되고요.
네.
또 하나는 그렇죠.
수능.
지금은 수능이라고 불리고 예전에는 학력고사, 예비고사 등등으로 불렸었던 국가에서 보는, 전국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동일하게 보는 국가 형태의 시험이 한 축을 잡습니다.
그렇죠.
그럼 두 개가 잡혔어요. 나머지 하나 뭘까요?
대학 입시죠.
그렇죠.
대학별 입시.
그렇죠. 대학별 고사입니다. 옛날엔 본고사 있었습니다.
네. 아,
학교별로 살인적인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대학별 본고사가 있었고, 그 이후에는 논술이라고 하는 시험 형태, 그렇죠.
네. 적성.
적성도 들어갔었고 면접, 구술 이런 형태의 대학에서 알아서 보는 시험이 있었습니다.
면접. 그렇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세 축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는 시험, 수능, 그리고 고등학교의 내신, 그리고 나머지 한 축은 대학별 고사.
대학별 입시.
이 풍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느낌이 오시죠? 뭐냐면 어느 한쪽을 누르게 되면 다른 쪽이 부풀어 오릅니다.
부동산 용어네요.
아, 부동산 요즘 핫한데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네, 누르면 다른 쪽으로 나온다.
어느 한쪽을 요즘 참 우리 부동산 특집도 하고 싶은데 많이 힘드시죠?
<laughs>
<laughs> 이렇게 어느 한쪽을 누르게 되면 다른 한쪽으로 부풀어 오르게끔 돼 있는데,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학에서 선발하는 인원은 제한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고자 하는 학생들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어떤 평가를 보든지 간에 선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데를 누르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 앞으로 관련된 뉴스를 보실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한쪽을 누르는 듯한 느낌을 두게 되면 아, 잘 됐다가 아니라 다른 데가 튀어나오겠구나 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나쁜 포인트네요, 이게.
자, 그러면 한번 같이 볼게요.
아, 예를 들면,
수능 절대평가에 대한 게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수능에서 상대적인 위치를 잡는 거 너무 비인간적이다 라고 해서 수능 극단적으로 전체를 다 절대평가로 간다. 운전면허 시험처럼 나중에 저희가 상대평가, 절대평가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이렇게 여기를 수능을 꽉 누르게 되면 나머지 부분으로 부풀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내신과 대학별 입시, 고사.
그렇죠. 내신이 커지고 그리고 대학별 고사가 커집니다.
대학별 고사가 커지고.
자, 그러면 고등학교 내에 옆에 있는 친구가 경쟁자인 건 말도 안 된다. 그래서 내신 역시 절대평가로 간다. 거기를 누르게 되면 다시 수능과 대학별 고사가 커집니다.
대학별 고사가. 그렇죠.
근데 요즘 또 재밌는 거 있어요. 대학에서 적성평가 올해까지만 봅니다.
맞아요. 논술도.
그렇죠? 그리고 자소서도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점진적으로 폐지가 돼요.
없어져요. 네.
그리고 논술 시험도 못 보는 상황이면 대학별 고사도 누르게 되는 겁니다.
음. 그렇죠.
이 셋을 다 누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터지겠네요.
펑 터지게 됩니다. 그럼 누구 뽑는다는 얘기인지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념적인 것, 그 다음에 이론적인 부분은 맞아요.
음. 음.
이런 경쟁이 없는 상태에서 개인의 재능과 이런 부분들을 발현시켜서 대학에서 선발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여기에 대한 합의를 과연 할 수 있는가는 저는 단언컨대 어렵습니다.
음. 네, 어렵네요.
어렵기 때문에 결국엔 이 세 축 내에서 무언가를 찾아가게 되고요.
어,
이 셋을 극단적으로 누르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제4의 무엇인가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어. 또 다른,
그래서 2010년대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죽음의 트라이앵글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음,
이게 뭐냐면 지금 20대 후반 된 친구들일 텐데 세 가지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지금 말씀드린 세 축.
너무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죠.
근데 뭐 옛날 얘기해서 뭐하는데 저희 때는 수능만 극단적으로 잘하면 특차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잘하면 맞아요.
특차로 갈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본고사용이 또 있었죠.
그쵸.
기가 막히게 본고사 잘 본다라고 하면 처음부터 본고사에 포커스 맞춰서 가는 거였는데 지금은 갈수록 우리 아이들한테 슈퍼맨이 되기를 바라는 것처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하면 됐고, 음.
그래서 지금 이 세 가지 축은 우리가 앞으로 드리는 말씀에서도 늘 염두에 두시면서 어느 한쪽을 누르는지 잘 봐야 돼요.
누르는지를 확인하면서,
그죠? 여기서 잠깐 팁을 제가 말씀드리면 수능은 영어와 한국사 나중에 특집편에서 말씀을 드릴 텐데 그쪽은 절대평가로 바꿨어요.
어, 음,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도 다 절대평가로 바꾸려고 했는데 문제가 되죠.
안 되는 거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정시 확대라고 하는 얘기 많이 나오는데 수능을 봐서 대학을 가게 한다는 겁니다.
예. 아, 음,
그렇게 놓고 보면 절대평가로 가면은 정시 확대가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어와 수학을 중심으로 한 영역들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중요도는 점점 더 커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사탕 가탐도.
그렇죠. 탐구 영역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죠.
음,
우리 수능편은 아주 깊이 있게 들어갈 텐데요. 좀 헷갈리시죠? 그래서 제안 드립니다. 이후 이어지는 편들 중에서 중학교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한 수능 특집을 준비할 거고요. 초등학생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한 수능 특집을 준비하겠습니다.
초등학생까지 가능한가요?
그럼요. 걔네들은 수능 안 볼까요? <laughs> 저는 볼 것 같은데 그래서 앞으로의 트렌드가 어떻게 바뀔 것인지 지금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를 조심스럽지만 제언을 드리면 거기에 맞춰서 지금 당장부터 준비하는 건 아니겠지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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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선생님 이거 궁금하지 않아서 절대평가화 된다라는 얘기가 어떤 의미인지.
절대평가화. 제 딸 이 영어 성적이 일정 정도 수준이 되면 더 이상 공부하지 않아도 된다.
맞아요. 좀 정확하게 보셨는데 좀 그림 하나 나가볼게요.
어,
우리 그 프로듀서님께서 해주실 텐데, 자, 가운데가 볼록 튀어나온 그림 화면으로 나갑니다.
음, 음.
이게 뭘까요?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보아구렁이, 코끼리를 삼킨 어린 왕자에 나온 거 아직까지 맑은 영혼을 <laughs> 가지신 거고요. 이건 뭐냐면요. 수학적 개념이죠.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이에요.
각 점수별로 학생들이 몇 명이 점수를 받았나에 대한 이야기죠.
그렇죠. 수학적으로 이렇게 분포가 된다는 거예요. 길 가는 애 아무나 잡아와서 얘 상태를 놓고 보면 어느 위치에 건 간다는 겁니다.
그쵸.
이게 정말 우리 아이들을 괴롭히는 상대평가라는 겁니다. 시험을 봤어요. 지인쌤이 90점을 받았습니다. 어우, 만족스러워야 되는데 다른 애들이 다 100점 받았어요.
그렇죠. 저는 그런 <laughs>
그러면 저 끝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60점 받았어요. 얘 슬퍼해야 되는데 다른 애들은 30점 받았어요. 그럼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상대평가인데요. 특이하죠? 지금 보신 것처럼 가운데 부분이 볼록합니다. 그래서 등급을 나누게 되는데, 자, 자료화면 나갈게요. 0에서 4%까지가 1등급이에요.
1등급.
그리고 맨 뒤에 끝부분이 96에서 100까지가 9등급이 되는 겁니다.
4.
앞뒤 4%가 잡히는 거예요.
똑같아요.
그래서 1등급을 발견하기가 되게 어려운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9등급을 발견하기도 어려워요. 그만큼 절대적인 숫자가 적은 겁니다. 그럼 정 가운데는 정확하게 50%를 기준으로 해서 20%의 분포를 보이는 것이 5등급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앞뒤로 해서 등급이 배치가 되는데 우리 아이들의 성적 결과를 무슨 저기 소고기 품질 나누듯이 등급 찍는 거 비인간적인데 어쩔 수 없이 상대적인 위치를 잡기 위해서 편성해 놓은 게 바로 상대평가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 어머님들 잘 모르세요.
이게 은근히 헷갈려요.
4, 7, 11 이거 잘 모르세요.
그럼요. 그죠? 지금 한번 확실히 보세요. 가운데 부분으로 갈수록 두껍습니다. 그래서 5등급에서 4등급 넘어가는 거랑 4에서 3으로 넘어가는 거랑 체감이 달라요. 그래서 2에서 1등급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 일이냐면 4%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교 100명이면 4등 안에 들어야지만 1등급인 거예요.
2등급은 4등급까지예요. 그렇죠. 2등급까지는 7%가 누적됩니다. 그래서 2등급은 맞아요.
그래서 총 11%.
7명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등급, 뭐 학부모님들이 잘 모르시고 야, 너 한 등급도 올리기가 그렇게 어려워.
그렇죠.
어렵습니다. 실제로. <laughs> 어렵고요. 그 빈틈을 들어가야 되는 만큼 상대평가가 가지고 있는 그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영어가 절대평가가 됐어요.
네.
절대평가가 됐다라고 하는 건 이런 방법입니다. 90점이 넘으면 무조건 1등급이에요.
다 1등급.
어우, 기대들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제가 데이터 준비해봤어요.
네.
2018년도 첫 번째 도입됐을 때 1등급이 10.03%가 나왔습니다. 물론 늘어났죠.
두 배 냈네요.
4%보다는 훨씬 늘어났어요. 그 다음에 1, 2등급 두 개가 29.86%예요. 그러니까 11%가 원래 2등급 두 개인데 30%에 육박하게 늘어난 겁니다.
그쵸.
영어를 왜 이렇게 절대평가화했는지는 이유가 간단합니다. 너무나 어려웠었던 거예요. 외국 유학하고 왔었던 학생들조차도 1등급을 못 받았습니다. 4%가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극단적으로 수능 영어에서 하나 틀리면 그냥 밀려나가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렇죠.
이런 것들은 좀 말이 안 된다라고 해서 영어부터 절대평가를 하게 됐는데 그 다음 연도 한번 볼게요. 2019년도에는 1등급이 5.3%.
확 줄었네요.
확 줄었죠. 그다음에 1, 2등급 누계는 14.34.
어려워진 거예요?
그렇죠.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난이도가 그만큼 어려워진 거예요.
아.
근데 왜 어렵게 했을까요? 갑자기 애들 곤란을 겪어봐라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맞춰가는 겁니다.
음.
너무나 많은 1등급이 양산되면은 대학에서 선발하는데도 제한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한 거고요.
음.
2020학년도에는 1등급이 7.43.
실질적 상대평가네요.
그렇죠. 1, 2등급이 누계가 또 달라지는 겁니다.
아.
지금 이게 중요한 걸 시사하는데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음.
영어가 절대평가화 됐지만 공부 안 할 수가 없게 된 구조예요. 제일 애매한 친구들이 누구냐면요. 90점 받는 친구들입니다.
그러네요.
모의고사에서도 92점, 91점 나왔습니다. 엄청 불안함에 시달립니다. 하나 더 틀리면 등급이 그냥 2등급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2등급 되니까. 아.
마찬가지로 그 중간 접점에 있는 친구들은 구제받기가 어려워지는 건데, 자, 오늘 드리는 말씀의 핵심은 바로 뭐냐면요.
음.
입시 제도라고 하는 것은 계속 바뀌게 될 텐데 어떻게 바뀌든지 간에 100% 만족하는 일은 절대 생길 수가 없습니다.
음.
왜냐면요. 누군가는 붙고 누군가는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유불리가 발생하는 거예요.
떨어지니까. 음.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세 가지가 있었던 풍선입니다. 어느 한쪽을 누르면 다른 건 부풀어 오르는데 그걸 보면서 아우 두려워가 아니라 그 흐름을 이해하시면서 그래도 우리 아이들에게 이러한 준비들을 해갈 수 있게 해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튀어나온다. 음. 음.
오늘은 딴 거 모르겠고요. 자, 키워드 3개 나가는 거 <laughs> 요것만 기억해 두셔도 앞으로 저희가 진행하는 내용들 이해하시는 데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계속 떠들더니 목은 아프지만 이 세 가지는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초등, 중등 나눠서 각론으로 들어가서 도대체 수능이 뭔지 우리 학부모님들 보셨던 수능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
음. 점수부터 다 바뀌었어요.
라떼는이에요. 그건 안 되고요.
맞아요. 과목도 바뀌었죠?
이제는 새롭게 바뀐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앞으로 바뀔 부분에 대해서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오늘도 목 아프게 수고했습니다. <laughs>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